자, 이번엔 쿨감에 미친 컨셉 잡아가지고 카르마, 쿨감에 미친 카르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룬은 유성의 마순팔 깨달음 주문자결을 하고, 여기서 이제 이거 쿨감, 궁극의 사냥꾼 쿨감, 그리고 피해 맛으로 라인 유지력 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쿨감 하나 찍고 룬 요렇게 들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점화 대신 탈진을 들고 이거 한타 때 뭐 다리우스나 진한테 탈진 걸어서 딜 좀 덜 들어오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코어템은 월석 재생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월석 재생기가 이게 전설급 아이템 하나당 스킬 가속 오를 추가해주기 때문에 쿨감에 미친 컨셉에 딱 좋지. 아이고 큰일났다. 잡겠는데?
흔들리지 마라.
죽어! 잡았다. 와, 평타로 잡네 이걸. 아, 나 마나가 없어. 오케이, 한 피하고. 잠깐만, 이거는? 야, 방어막 줄게. 한번 날 뛰어봐. 저거 왜 들어온지 모르겠네. 어? 잡겠는데 이거? 야, 그건 살아야 된다. 어, 내가 니 대신에 죽었으니까 그건 살아. 야! 어. <laughs> 미안. 어쩌, 어? 야, 이러면 내 목숨이 아깝지 임마. 괜히 살렸어. 그러게. <laughs> 아, 이거 괜히 살렸어 씨. 에이. 어, 잡겠는데? W에다가 E 하고 따라서 붙어서 속박됐을 때 만트라 Q. 좋지. 하나의 콤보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잠만. 거기다가 그걸 써버리면, 어, 쉣. 아, 쉣. 아, 쉣. 아, 쉣. 아, shit. The fuck. 아, 레오나가 Q를 여 제어화도 했어가지고 한번 들어가 봤는데 무리였다. 자, 이제 쿨감이 삼십구 퍼센트. 이거 아이템 두 개 나왔는데 쿨감 삼십구 퍼센트면 좀 많이 빠른데?
야, 일로와. 아, 나 저걸 못 잡네. 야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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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받아, 이 받아. Q! 만트라 Q! 아, 평타, 어잉? 나이스.
어우, 싼다.
자, 이제 진 친구 잡으러 못 가네. 다음 아이템은 우주의 추진력. 우주의 추진력, 이게 또 쿨감 삼십 퍼센트여가지고 달달하지. 아, 쿨감 삼십 퍼센트가 아니고 스킬 가속 삼십. 음. 카르마 달달구리 하구만. 그렇지.
어우, 싼다.
올포터 카르마잖아. 아니, 쟤 또 죽어? 아니지? 야, 일단 구하러 간다. 아, 저건 내가 잡아야겠다. 하하하하하하. 오지마. 아, 개새끼. 만트라 Q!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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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이 카르마.
만트라 Q! 하하하! 와봐. 이 싸가지 없는 놈. 평타해 죽어라. 하하하. 야야야야야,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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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그렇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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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무빙이지, 짜식. 왜? 먹고 싶나? <laughs> 자, 쿨감이 사십오 퍼센트. 오, 옛날이었으면 풀쿨감이네. 만트라가 십육 초. 많이 짧더라. 이게 그 평타 때리거나 스킬 맞추면 또 이게 줄어드니까 많이 짧더라고요. 만트라 Q! 일로 와보소. 니 내랑 한번 일 대일 해보자. 만트라 Q!
어우, 싼다.
<laughs> 아니, 만트라 Q를 이렇게 많이 돌린다고? 미쳤다, 미쳤어 아주. 싸가지 없는 놈. 와볼래? 어, 미안. 어, 미안. 어, 미, 미안. 어, 미안. 다 뒤졌다, 씨. 쿨감 사십구 퍼센트. 지금 아이템 두 개인데 쿨감 사십구 퍼센트야. 이 다음 아이템 고무의 와드석. 이게 또 스킬 쿨감이 달달하거든. 스킬 쿨감 사십이야 이거. 온다. 조심하고. 막았다. 만트라 Q 다시 써주고. 야, 방어막 줄게. 방어막, 방어막. 오케이. 야, 일단 이거 줄게. 자, 만트라 E. 하하하하하. 절대 안 죽지.
다 잡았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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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아, 만트라 이게 그냥 Q W E 한번 돌리면 바로 또 되네. 바로 또 할 수가 있네. 얘 레오나 있잖아. 어? 제발. 만트라 만트라 Q 잡았고 못 잡았네. 자, 그러면 다시 만트라 Q 잡았고. <laughs> 그렇지. 좋았어. 블루 내도. 아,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이거 가볼까? 마나도 좀 부족하니까. 아, 끝났어. 아, 좋았다.